오늘은 새벽 다섯 시부터 비가 내렸습니다. 지금도 가랑비와 같은 비가 내리고 있고 땅은 맨발 걷기 어싱 효과를 두 배로 누릴 수 있을 만큼 근사하게 젖은 땅이 되었습니다. 맨발 걷기의 효능에 그 진가를 아시는 분은 이러한 날 맨발 걷기를 놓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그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들은 매년 건강보험공단에 연락을 받고서 건강검진을 받게 됩니다. 물론 건강검진의 좋은 점을 모두 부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은 건강검진이 일상의 생활습관보다 나의 건강을 지켜주는 어떠한 도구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때론 마치 어떤 질병의 판정을 기다리는 그러한 사람의 모습도 느껴진다면 너무 확대 해석한 것일까요?
매년 건강보험공단의 재정이 빠듯하고 파탄지경에 허덕이고 있다는 기사를 접할 때 과연 공단의 기금은 온전히 누군가의 질병 치유에 쓰여지고 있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느 날 검사를 통해 뭔가가 발견이 된다면 어제까지도 건강했던 어떠한 사람이 오늘은 환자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우리가 사십 대 이후에 많이 겪는 삼고, 즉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환자들은 대부분 초기에 이러한 검사를 통해 나타난 수치상의 변화를 보고서 하루아침에 약으로 관리를 해야 되는 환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왜 의사들은 이제 그동안의 생활 습관을 되돌아보시고 고혈압에 영향을 끼치는, 당뇨병에 영향을 끼치는, 고지혈증에 영향을 끼치는 그러한 점들을 체크해주고 개선 노력을 시도할 수 있도록 일러주기보다는 이제 약으로 관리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루아침에 환자를 만드는 것일까요? 음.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보다 많은 사람들이 환자의 입학에, 입문에 그러한 결정적인 과정을 겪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칠 년째 맨발 걷기를 해왔고 맨발 걷기의 효능을 체험하고 누리는 저로서는 그러한 모습들이 여러분의 모습도 의사들의 모습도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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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개인적인 주장이 아니고 권위 있는 의학 박사님의 말씀입니다. 어떠한 응급사고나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바이러스 질환 외에는 약이나 병원을 당장 의지할 생각을 하지 말아라. 그것이 당신이 일생 동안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첩경이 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중증 질환들은 내 몸속에 아무런 신호를 나한테 주지 않고 숨어 있다가 불쑥 어느 날 나오는 경우는 흔치가 않다고 합니다. 어떠한 불편한 모습으로, 통증으로, 다양한 형태로 증상이 나타났을 경우에는 당연히 검사해보고 즉각 조치를 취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평소에 생활 습관에 늘 염두를 두고 전혀 몸의 이상을 느끼지 않고 활력 있게 살아간다면 마음 한구석에 그러한 불안한 마음을 갖고 괜한 검사를 해볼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 모두 권하진 않지만 저는 육 년째 건강검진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에 당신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대부분의 날을, 대부분의 날을 모유를 먹는 아기의 똥, 황금똥 같은 건강한 변을 볼 수 있다면 감히 주장합니다. 건강검진을 받지 않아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줄임말이라고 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작정 건강검진을 받지 말라가 아닌 내 장 건강이 이러한 객관적인 현상을 보일 만큼 건강하다면 괜한 불안한 마음으로 이 검사 저 검사를 받을 필요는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부디 인체의 뿌리와 같은 장 건강을 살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러한 맨발 걷기의 효능은 이미 케이비에스 생로병사의 비밀에서도 과학적인 검사 기법을 통해서 그 효능을 밝혀냈습니다. 공부를 조금 해보시고 어느 날 검사를 통해서 질병을 판정받으려기보다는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건강을 해치고 있는지, 무엇이 나의 건강에 도움이 될지를 그리고 하루하루의 작은 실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건강관리, 질병관리, 예방과 초기에는 너무나 쉽다는 그 명쾌한 진리를 여러분께 전합니다. 화이팅!